살이 찌면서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겨 신발을 세 치수나 크게 신어야 했다는데요. 그러니 살을 안 뺄 수가 없었죠.
제 비법은요, 네. 바로 이겁니다.
아니, 이건 콩이잖아요.
아, 콩에 식이섬유도 많고 또 포만감도 많이 주고 비만인 사람들한테 되게 효과적이라고 이런, 이런 정보들을 많이 들었거든요.
두 번째 비결이 바로 이 콩이라는데 좀 평범한 것 같다고요? 하지만 콩 다이어트에도 노하우가 있답니다.
하나,
콩을 쉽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.
바로 이 흰 콩들입니다.
첫 번째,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흰색 콩을 먹어라.
이건 대두인데요. 네. 이 대두는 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이 돼요. 네, 그리고 이거는 병아리콩인데요. 음. 병아리콩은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서 음. 먹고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흰 강낭콩인데 탄수화물을 몸에 흡수되는 거를 낮춰준다고 해서 먹고 있어요.
흰색 콩 중에서도 흰 강낭콩처럼 먹으면서 살을 뺄 수 있는 콩들을 선택한 건데요. 여기 이유가 하나 더 있다면서요.
색깔 자체가 하얗고 그래서 영양가도 뭐 충분히 좋고 어떤 음식하고도 잘 어울리니까 그래서 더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.
샐러드와 밥은 물론 과자라도 즐길 수 있는 흰 콩. 콩은 맛과 향 모두 익숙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답니다.
콩이 워낙 담백하고 또 이렇게 올리브유에다가 야채랑 먹으니까 굉장히 고소하고 신선한 맛이에요.
남편분은 안 드세요?
남편이요? 남편은 초딩 입맛이라서 네, 조금씩 이제 새롭게 모양을 바꾼 다음에 이렇게 쉐이크나 이런 식으로
남편을 위해 만들기 시작한 흰 강낭콩 쉐이크. 아침 대용으로 좋은 쉐이크를 더 쉽게 먹을 수 있는 두 번째 노하우가 있다고요?
바로 가루로 먹기입니다.
바로 콩을 가루로 만들어 먹는 것.
어떤 음식에 첨가해도 아주 궁합이 잘 맞고 급할 때 손쉽게 뿌려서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자주 애용하고 있어요.
각종 찌개나 국과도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. 여기서 잠깐 콩 쉽게 먹는 마지막 비결. 콩을 불리는 게 너무 오래 걸려 번거로우셨다면 콩에 뜨거운 물을 붓고 전자레인지에서 사 분만 돌려주세요. 이렇게 하면 초스피드로 콩을 불릴 수 있다는 사실.
이렇게 완성됐습니다.
정말 콩이 잘 분 것 같은데요? 반나절 동안 불린 콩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.
흰콩 많이 드시고 다이어트에 성공하세요.